안녕하세요, 여러분. DEA 푸바오법돌이입니다. 무료상담 10 7455 6660, 카톡상담 pasi2010. 오늘은 신용회복 중에 갑자기 신용보증재단에서 구상금 전자독촉 통지서를 받으신 분들을 위해 완전 정리판 대응 매뉴얼을 알려드릴게요. 아니, 나 신용회복 중인데 왜 또 소송이 와요? 이 말 진짜 많이 들립니다. 자, 지금부터 이유와 해결법을 단계별로 보시죠. 1, 2. 구상금이란? 먼저 이거부터 정리해야죠. 구상금, 求償金 이란 보증인이 채무자를 대신 갚은 뒤 그 돈을 나중에 채무자에게 돌려달라고 청구하는 금액이에요. 즉, 신용보증재단은 당신이 은행 대출 받을 때 보증 역할을 했고, 당신이 갚지 못하자 대신 은행에 갚은 겁니다. 이제 그 돈을 본인에게 청구하는 게 바로 구상금 청구예요. 2. 신용회복 중인데 왜 또 청구가 올까? 여기가 핵심입니다. 신용회복위원회 채무조정은 협약에 참여한 금융기관의 채무만 자동으로 포함돼요. 그런데 보증재단의 채권은 은행에 있을 때는 조정 대상이 아닙니다. 보증재단이 대위변제를 완료하고 채권이 넘어온 다음에야 조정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신용회복 신청 당시엔 은행 채권이었고 지금은 보증재단으로 넘어온 상태, 이 공백 때문에 구상금 청구 전자독촉가 들어오는 겁니다. 3. 전자독촉 전담. 그게 뭐예요? 좋은 질문이에요. 전자독촉 전담부라는 이름으로 오는 서류는 정식 소송이 아니라 법원의 지급명령 절차입니다. 채권자가 전자소송으로 신청해서 채무자에게 구상금원을 지급하라는 명령을 받는 거예요. 중요한 점. 이 통지서를 받고 14일 이내에 이의 신청을 하지 않으면 그대로 확정돼 버립니다. 2. 확정. 2. 판결과 동일한 효력 즉시 급여 통장 압류 들어올 수 있어요. 4. 지금 당장 해야 할 일 3단계로 정리. 1. 문서 내용 확인 제목, 지급명령 또는 전자독촉전담 신청인, 신용보증재단, 사건 번호와 법원명 확인. 말. 이의 신청서 제출 14일 안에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방법은 두 가지예요. 전자소송 ECFS, SCORT, KR, DUR, KR 직접 법원 제출, 서류 제목, 이의 신청서, 사유 예시, 현재 신용회복위원회 채무조정 진행 중이며 해당 채권도 편입 예정임. 신용보증재단의 연락전화에서 이렇게 말하세요. 현재 신용회복 진행 중인데 구상금 채권을 신용회복위원회로 이관해주세요. 이게 승인되면 보증재단이 소송을 취하하거나 절차가 멈춥니다. TI, 5도, 이의 신청 안 하면 어떻게 될까? 이건 진짜 중요합니다. 14일 지나면 지급명령 확정, 바로 압류 가능. 그 다음엔 신용회복에 포함돼도 이미 확정된 판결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즉, 가만히 있으면 바로 압류 들어옵니다.
무조건 이의신청 필수. 무료 상담 시 7455 6660.